안녕하세요, 닥터 준입니다. 이번 시간은 소드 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 새롭게 이제 메인 퀘스트가 열렸죠. 음, 그래서 그거를 한번 깨는 영상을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스토리부터 보게 되는군요. <laughs> 레콘이 갑자기 기분을, 아, 여기서 이런 스토리였구나.
ちょっと。
네, 메인 스토리 본지 만화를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까먹고 있었네요. 음흠, 저런 식으로 전개가 되는 거였군. 솔직히 말하면은 스토리의 연결상 없을 수가 없어서 그냥, 어, 여기 참가 조건이 있네. 아, 대전은, 아, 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죠. 아하, 바람 속성이 리파와 싸우는 거군요. 그러면 뭘 데려간다? 불 속성으로 짜깐짜깐짜깐 해주면 된다. 근데 대전이니까 일 대일이죠? 뭐가 나올라나? 잠깐만요. 시간 제한을 안 봤죠, 제가? 음. 일 분. 오, 일 분. 와, 하드로 일 분이면 빡세겠다. 노말 일 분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봐야겠는데. 야, 대전 일 대일인데 일 분? 또 심한 거 아니냐? 아닌가?
行くよ。
어, 게임에서도 이걸 제한할 거라 생각 못했네. 네, 칼 빼는 장면 좀 아쉽다.
아, 이거 그거랑 똑같네. 아, 이거 뭐야. 오, 와, 장난 아닌데? 오, 우와! 아, 이거 겨우 깼네. 야, 이거 깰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기절시키는 애 데려가는 게 낫겠네. 솔직히 말하면 이때 솔직히 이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스토리 극적이라서 어쩔 수 없이 저런 방향으로 끌고 간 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제가 보니까 이제 유진 장군 느낌처럼 강한 느낌은 아니네요. 아닌가? 속성상 유리해서 그냥 이런 건가? 어, 얼라키 나왔고요. 어, 이대로 가면 개판되죠. 일단 네 번 휘두르는 거는 유진 장군이랑 똑같이 바로 패리가 안 됐던 것 같은데. 음, 다시 봐야 될 것 같네, 나중에.
うーん。
저는 개인적으로 알브레임, 알프레임 온라인에서 느낀 거, 알브레임 온라인에서 느낀 건 뭐냐면은, 알브레임 온라인에서 정말 아스나를 고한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음, 좀 무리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도 또 이제 성속성으로 나오는군요. 음. 어? 이번에는 와, 칠십, 팔십 얼라키로 주는군요. 음흠. 그리고 이 분이군요. 이 시간은 작지 않네요. 야, 그 말은 캐릭터 몬스터 겁나 많니? 불안한데.
친구를 데려갑시다. 누굴 데려갈까? 어떻게든 암속성 아무도 없냐? 그러면 데려가 볼까? 높은 친구를 데려가고요. 일단 불속성은 그대로 만들어 놓고 암속성을 파티를 하나 만들어야겠구만. 아, 스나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저거. 아, 이번에 계층 클리어하려면은 캐릭터 새로 뽑아야 되는데 무지개 물방울이 모자라가지고 업그레이드를 못하네. 아, 진짜. <gasps> 겁나 많네. 뭐야 이거. 와, 너무 많잖아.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씨, 안되겠다. 그냥 원래 하던 방식대로 가야지. 아, 뭐 속성 맞추겠다가 삽질하다가 뭐 공, 공격 자체에 그냥 당하네. 아이고, 인터넷아. 이거 튕겼다.
ソードアートオンラインリンクスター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음, 이 친구를 데려가겠다. 그러면 무리하지 말고 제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방식으로 갑시다. 마지막에 키리토 넣을게요. 아, 이게 창 리파가 없으면은 진짜 힘들다, 이번 퀘스트 시리즈가. 역시 죽지마. 야, 뭐하니 너? 야, 뭐하니? 활 공격 다 패리 되죠? 시끄러. 가버려. 아, 진짜 겁나 많네. 장난치나 이것들이. 오케이. 이게 보니까 아무리 봐도 얘네들 불속성인데? 나온 애들이 바뀌네? 중간에 속성이. 음. 여기서 레콘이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해주죠. 음, 여기서 얼마나 이제 수과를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과연 레콘은 선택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게 저는 오히려 더 관심이 가더라고. 뭐 결국에는 어떻게 아스나야 구하겠지 뭐 싶어서 별로 거기엔 집중이 안 됐어요. 저는 솔직히 만화 볼 때. <laughs> 계속 가봅시다. 아, 그래도 똑같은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군요. 아, 진짜 이것들아. 야, 뭐냐. 오.
다행인 건 얘네들이 저한테 parry를 걸진 않는다는 거죠. 음, 그건 정말 불행 중에 다행이야. 그랬으면 진짜 때려치고 싶었을 거야. 어? 아이고, 바람 속성 나왔네 이번에. 아이고, 내가, 내가 속성적으로는 불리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레벨 차가 많이 나기, 레벨 차에서 제가 더 우위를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어요. 아이고, parry가 안 됐네. 이렇게 parry 하시고요. 한번 때려주시고요. 깔끔합니다. 아마 이번 것도 이 분 이내였을 것 같네요. 몬스터 수로 봤을 때. 음. 키리토가 돈을 들이부은 효과가 있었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죠. 그리고 생각하면 키리토가 돈, 전, 돈, 준 돈은 저 한 번 싸움에서 많이 소멸했나? 라는 의문이 약간 듭니다. 음. 만약 드래곤이 일회성이었으면 정말 미친 짓인 거고. 어. 일회성 아니었겠죠, 설마. 음, 잠깐만요. 한번 끊어놓고 상황을 봅시다. 이제 마지막이군요, 벌써. 아, 이 퀘스트가 너무 적어. 또 똑같은 거네요. 음. 이번에는 리파랑 싸우는 거 빼고는 그냥 별 큰 특징 없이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스트레아 백에다가 와, 부럽다, 씨. 검목소까지 끼고 있네. 흔히 말하는. 굉장하구만. 어디니? 와우, 속속이 몇 개야 이거. 담벼. 아, 야, 너가 나를 그렇게 밀어내버리면. 아, 진짜.
아이고, 이번에 속성 보고 하는 게 의미가 없네. 야, 몬스터 종류에서 몬, 대체 속성이 얼마가 나오는 거야 지금? 정신이 말 그대로 하나도 없구만. 와, 또 있어? 야, 진짜 많다 이번에. 야, 이거 하드 모드로는 생각보다 빡세겠는걸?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몬스터 여러 나오는 거에서 광속성 나오다가 불속성 나왔고, 두 번째는 광속성 나오다가, 아, 성속성 나오다가 뭐 나왔지? 바람속성 나왔고, 세 번째는 암속성이 나왔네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여러 적들 나올 때는 이제 상, 이제 속성만 보고 이야기하자면은, 음, 무조건 이제 물 있는, 물 캐릭터, 예를 들면 수구와 같은 애들 데려가면 좋겠고, 두 번째는 이제 바람이 나왔으니까 그때는 불 캐릭터가 하나쯤 있으면 좋겠고, 세 번째로는 야, 이번에 수영복 세컨 시즌 뽑는 게 좋네. 그래도 졸병들은 다행히 꼭 상성 안 맞춰도 깰 수 있으니까 다행이지. 아이고, 난리군요, 난리. 한마디로 퀘스트가. 확실히 메인 퀘스트는 스토리 보는 맛은 있네요. 음, 굉장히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네, 소드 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 메인 퀘스트 인연을 클리어해봤습니다. 어느덧 이제 에이엘오 시리즈도 막판에 도달하고 있군요. 아, 건게임 온라인도 제발 좀 빨리 내주라 라는 생각이 들고, 건게임 온라인이 끝난 다음에도 지지오 이후의 스토리도 좀 더 다루어 주었으면 좋겠네요. 불안한 건 버튼이 얼마 없어서 말이지. 약간 불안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금요일에 있던 퀘스트는 참여하는 거를 깜빡해서 참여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에 절대극 플러스 일 퀘스트 클리어하는 거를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닥터준이었습니다.